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 오늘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찬양으로 하루를 열어가길 원합니다. 아, 가사를 통해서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에, 느끼고 체험하는 아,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마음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아멘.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아, 열광적 배타적 은사주의자들이 자신의 은사를 절대시하면서 다른 사람을 무시했고 그래서 교회가 갈등과 분열에 빠지게 되었죠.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신령하다는 게 뭔지 제대로 알면 이 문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서 신령한 것은 초자연적이고 신비한 현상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다 신령한 것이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주신 은사도 신령하고 성령께서 주신 직분과 사역 다 아주 신령한 것들이고요. 성령께서 우리의 입에 말을 주셔서 행하는 믿음의 언어도 신령한 것이고 그렇게 성령 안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신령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령하지 않은 자들은 없고 서로를 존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지금 내가 행하는 것이 성령께서 주 되셔서 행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나의 의지로 행하는 것인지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울은 이제 오늘 본문에서 여기에 대해 답을 주는데요. 한마디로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은 아, 그리스도의 몸, 즉 교회에 덕을 끼치고 교회에 유익을 끼치는 것이지만 내가 주인 되어 행하는 일은 결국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된다 하는 것이죠.
바로 이 문제에 대해서 바울은 몸을 비유를 들어 설명하는데요. 십이 절에 보시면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하나의 몸에는 많은 지체가 있죠. 지체란 부분이란 뜻입니다. 몸에는 여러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그 부분들이 서로 따로따로인 것 같지만 결국 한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몸의 각 지체들은 각자 역할을 맡아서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해 행할 때 그 사람의 몸이 건강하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교회에도 다양한 은사를 가진 지체들이 있습니다. 각 지체들은 자신이 맡은 은사를 따라 최선을 다해 주를 위해 봉사하고 섬기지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만일 몸의 한 지체가 다른 지체와 자신을 차별화하면서 몸에서 이탈하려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몸은 불구가 될 것이고 떨어져 나간 지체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또 몸의 한 지체가 다 자신과 같기를 요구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것은 마치 눈이 몸의 다른 지체에게 나와 같이 보는 역할만 하라 라고 말하는 것과 같고요. 코가 다른 지체들에게 냄새 맡는 역할이 중요하니 모두 코와 같은 역할만 하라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온몸이 다 눈이거나 온몸이 다 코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름답지 못할 뿐만 아니라 생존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주 되셔서 행하시는 일들은 먼저 각 지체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하는 모습으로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십팔 절에 보시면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그랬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원하시는 대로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혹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라는 뜻입니다. 내가 볼 때 별로 쓰임새도 없는 것 같고 하는 일도 없어 보이는 것 같고 반대로 나만 많은 일을 하는 것 같고 내가 하는 일만 엄청 중요한 일이라 생각되면 그건 사람의 생각이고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면 불평이 생겨요. 아니 왜 내가 수고해서 저 게으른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하지? 억울하고 손해보는 마음이 생기고 신앙생활이 심란해집니다. 나는 주를 위해 헌신하고 싶은데 저 사람 꼴 보기 싫어서 나 봉사 안 할래. 만일 몸의 한 지체가 이런 마음으로 하던 일을 멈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온 몸에 마비가 생기게 되겠죠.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성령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저 사람도 또 저 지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꼭 필요하셔서 바로 그 자리에 그곳에 두신 인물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이처럼 성령의 마음으로 교회의 여러 지체들의 존재 이유를 긍정해주면 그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도 타인의 존재를 긍정하며 살아갑니다. 더 나아가서 피조물 하나하나의 존재를 귀하게 여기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마음입니다. 이러한 성령의 주도하시는 마음을 분별하셔서 타인에 대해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두신 지체임을 인정한다면 그 가운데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를 더 귀한 것으로 감싸 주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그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아멘. 자, 더 약하게 보이고 그래서 덜 중요하게 생각되는 지체가 있다면 다른 지체들이 더 귀한 것으로 입혀주라는 거예요. 우리의 몸에 가장 튼튼한 팔이나 다리는 뭐 다른 걸로 보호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어떤 특별한 일을 할 때는 보호대를 착용해야 되겠지만 사실은 굳이 평소에는 보호할 이유가 없죠. 그런데 가장 연약한 심장은 제일 약하기 때문에 갈비뼈로 심장을 둘러싸고 보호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뇌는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두개골로 단단히 둘러싸셔서 웬만한 충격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몸을 창조해 주셨어요. 마찬가지로 교회의 지체들 중에도 가장 연약해 보이는 지체가 있다면 힘 있는 내가 더 감싸주고 세워주고 그렇게 귀한 것들로 입혀주면 온 교회가 건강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질 수 있게 되겠죠. 이십오 절을 보시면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들이 연약한 성도를 더 귀히 여기고 서로 서로를 돌보아주는 성령의 마음을 가진다면 바로 이런 사람들이 세상 속에 나아가서 가난한 자, 소외된 자, 병든 자, 장애를 가진 자 돌보아 주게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멸종 위기에 있는 생명체들을 돌보며 위기에 처한 지구를 구하기 위해 힘쓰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마음은 모든 지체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하는 거예요. 이십육 절을 보시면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자, 몸의 한 지체가 아프면 모든 몸 전체가 고통을 겪는 것처럼 교회 안에도 한 지체의 아픔은 곧 교회 전체의 아픔이라 이렇게 느껴질 때 바로 여기에 성령의 마음이 있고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교회라 할 수 있겠죠. 이런 성령의 마음을 가진 성도는 세상 속에서 모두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물고 뜯고 싸워도 여당만 있는 나라 건강하지 못합니다. 여당만 있어서도 안 되고 야당만 있어서도 안 돼요. 여당과 야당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큰 회사의 회장님도 노동자들이 없으면 그 큰 회사 어떻게 이끌어 가겠습니까? 또 노동자들도 회사를 책임지게, 책임있게 경영하는 그런 경영진들이 있기에 서로서로 연결되어서 회사를 함께 운영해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노와 사는 서로 존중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마음입니다. 나아가 성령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사람과 또 피조세계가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이 아, 세상을 파괴하지 않고 모든 피조세계 속 생명을 하나하나 귀히 여기며 공존의 길을 모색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일은 분명해 보입니다. 먼저 서로 한 몸처럼 존중합니다. 둘째로 더 연약한 인재를, 지체를 돌보아 줍니다. 그리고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고 공존의 길을 모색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들이 이처럼 성령의 마음을 가지고 신령한 주의 일꾼으로 살아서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로 이 세상과 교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신령한 일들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우리 안에 더 이상 갈등과 아픔 없이 하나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께서 성령께서 주가 주되셔서 행하시는 일이 이렇게 아름다운 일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주신 말씀대로 서로를 존귀히 여기고 서로의 연약함을 돌보아 주며 서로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아 공존의 길을 모색할 수 있는 성령의 마음을 갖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신령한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